즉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하여 십삼 개 시군관을 가동하고 피해 최소화 및 필요한 조치를 선제적으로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.
학생 여러분, 이 상황은 훈련 연습 상황입니다. 학생들은 낮은 자세로 입을 손이나 수건으로 막고 질서를 지켜 신속히 운동장으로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십일월 일일 열 시 두산초등학교 일 층 조리실에서 화재가 발생, 급속한 연소확대 및 용연으로 인하여 다수의 인명피해가 우려되는 상황입니다. 총 사상자는 십육 명이고 사망 이 명, 경상 십사 명으로 확인되었습니다.
재난 현장 참석을 신속하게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
시설 점검 및 부에
소방활동 또 구조재난 활동들을 종합적으로 점검해봤습니다. 그 구조활동들을 이렇게 전개함으로써 평상시 우리가 대비태세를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, 어, 각 기관, 어, 민관, 군이 이렇게 합동훈련했다는 게 굉장히 큰 의미가 있습니다.
자, 금천구! 안전!